안녕하세요, 디가엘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드래곤빌리지X 방치형 RPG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게임은 인기 게임에 있어서 다운받게 되었고요. 게임 시작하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. 더 멀리 더 빠르게 스테이지 한계치를 도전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. 바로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시작하니까 이런 화면 나오는데요. 나르샤라는 캐릭터가 나오네요. 남자 캐릭터는 아닌 것 같고 여자 캐릭터 같은데 괜찮으신가요, 로드님? 이렇게 물어보네요. 가이샤도 있고요. 스토리는 살짝 스킵하도록 할게요. 자, 게임이 이렇게 시작하니까 귀여운 드래곤이 이렇게 있는데, 오, 얘 움직일 수 있네. 얘가 본체인 것 같죠? 그리고 얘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은데, 자, 화면을 터치해서 공격하기, 이렇게 퀘스트를 깨면은 돈을 받네요. 자, 로드의 레벨을 올리세요. 자, 로드 관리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누른 다음에 레벨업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 되죠. 아이콘을 터치해서 보상 받고요. 자, 드래곤 관리창에서 덱 편집을 누른 다음에 순둥곤을 선택하라고 하는데요. 순둥곤이 요거네요. 덱 편집을 누른 다음에 순둥곤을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저장, 아이콘 터치해서 또 보상을 이렇게 받아주면 되고요. 근데 얘는 자고 있네요, 순둥곤. 아, 이렇게 순둥곤이 나왔어요. 자, 얘가 나왔고, 드래곤 관리창에서 골드를 사용해서 레벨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레벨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아, 이런 식으로 누르니까 자동으로 레벨업도 돼요. 자, 아이콘 터치해서 돈 받아주시고, 순둥곤을 드래그해서 앞쪽으로 배치하라고 하는데, 자, 얘를 이렇게 앞으로 배치할 수도 있어요. 오, 여기까지도 나갑니다. 네, 한 이쯤 두는 게 좋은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오, 뭐야 이거 알을 발견했는데 되게 좋은 걸 줬나봐요. 자, 일단 얘는 살짝 뒤에다 두는 게 좋을 것 같고, 얘는 살짝 여기 앞쪽에다 두는 게 좋겠죠. 자, 나르샤가 건네준 알을 선택하고 부화기를 누르라고 하는데, 자, 나르샤가 준 알 여기 있죠. 부화기 버튼을 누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버튼이, 튜토리얼 버튼이 너무 커요 지금, 그죠? 부화기 버튼을 눌러줍시다. 확인. 자, 남은 스테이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테이지 진행하면 알이 부화한다고 하네요. 일단 순동곤을 좀 레벨업을 해줘야겠어. 자, 스탯이 여기 나와 있는데 뭐 방어형이라고 돼 있고 물속성 이런 게 나와 있네요. 공격력, 방어력, HP 이런 게 나와 있고요. 자, 이거는 좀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은 조금 더 빨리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부화 기능이 오픈이 됐죠. 요거를 자, 부화를 해줍시다. 자, 로롤리 B등급의 캐릭터인데 화속성이네요. 알에서 나온 드래곤을 배치하라고 하는데요. 요거죠. B등급 로롤리를 덱 편집 들어가서 로롤리. 예, 로롤리가 지금 가장 좋네요. B등급이니까 얘를 업그레이드를 해줘야겠죠. 일단 레벨업을 쭉 해주고, 얘는 미사일이 이렇게 자동으로 유도 미사일처럼 나가네요. 좋네요. 살짝 여기 뒤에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스 몬스터 처치 튜토리얼이 남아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자동으로 깨지겠네요. 20스테이지를 돌파해야 되니까 20스테이지까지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각 스테이지마다 여기 시간초가 나와 있어요. 40초 안에 클리어를 꼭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20스테이지까지 왔고요. 여기가 이제 보스 몬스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보스 몬스터가 안 나왔거든요. 자, 어우, 보스 나왔다. 거대한 슬라임이 나왔는데 폼폼킹이라고 돼 있네요. 의자에 <laughs> 앉아서 날고 있네. 20스테이지 돌파. 뭐를 받았는데 응집된 빛의 기운이라고 합니다. 드래곤 관리창에서 솔라를 선택한 다음에 원하는 부위를 강화하라고 하는데요. 아, 솔라가 얘구나. 얘가 솔라라고 합니다. 얘 원하는 부위를 강화하라고 하는데, 아, 강화 탭에 들어가니까 발톱, 피부, 골격, 날개, 꼬리 이렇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. 공격력, 방어력, 체력, 그 다음에 공격력과 방어력 동시에, 그 다음에 공격력과 체력 이렇게 올라가는데, 일단은 저는 남자답게 공격력에 하나씩 올려볼까요? 아, 퍼센트가 조금씩 다르구나. 일단 공격력에 투자를 하는 게 좋겠죠. 오, 요번에는 <laughs> 엄청 많이 주네, 이런 것들. 자, 다른 속성을 가진 드래곤도 강화해보세요. 지금 제가 가진 것 중에 로롤리가 좋기 때문에 로롤리를 좀 강화를 해주는 게 좋겠죠. 일단은 공격력을 뾰로록 올려줍니다. 자, 일단은 이 게임을 봤을 때 드래곤들이 조금 귀엽게 생겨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방치형이다 보니까 뭐 딱히 컨트롤 할 필요는 없는데, 물론 컨트롤하면 좀 더 빨라지겠죠. 몬스터 처치 튜토리얼 보상 다 받아주시고 세 번째 보스 30탄에 나온다고 합니다. 10스테이지마다 보스가 나오는 것 같아요. 요번엔 30스테이지에 도착을 했는데 50초나 주네요. 자, 여기 보니까 두 번째 페이지에 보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나왔죠? 이름이 좀 잘려있는데 가디언 뭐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이렇게 잡았고요. 소환소를 눌러서 소환을 진행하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1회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오, 요번에 초록색이 나온 것 같은데, 자, 요렇게 뭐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1회 소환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좋은 건 안 나온 것 같고요. 자, 요번에도 C등급. 되게 좋은 게 나오는 것처럼 <laughs> 이펙트가 되는데 하나도 좋은 게 안 나오네요. 요번에 좀 좋은 거다. 자, 요번에도 B등급이겠죠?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거 소환 한번 해볼게요. 티켓 소환.
오, 요번에는 2등급 2개. 우편에 좀 좋은 게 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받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출석 보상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고요. 뭔가 여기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도 7일 특별 출석 이벤트 이런 게 있네요. 자, 부하탭에 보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B등급의 알이 엄청 많아요. 요거를 다 부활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. 부활을 이렇게 눌렀는데 이게 미리미리 눌러놔야 되는 게 남은 스테이지가 지금 280이나 남았어요. 이거를 빨리 진행을 해야 이게 오픈이 될 것 같은데 오래 걸리죠. 자, 왼쪽에 보니까 뭐가 있는데 스킬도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. 여기가 뭐 mana가 드는 것 같은데 드래곤은 최대 5마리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것 같고요. 총 150 스테이지를 돌파를 해야지만 여기 5번째가 열리는 것 같아요. 덱도 총 5가지를 운영할 수가 있고요. 영혼 합성이란 게 생겼는데 영혼 합성하면은 뭐가 더 좋아지나 봐요. 이렇게 오, 솔라가 영혼을 합성을 해서 최대 성장이 늘어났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속성 던전을 통해서 뭐 정령왕을 무찌르라고 하는데, 오, 이펙트가 지금 보면은 굉장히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지금 입장 가능한 거는 불속성, 풍속성, 암속성 이렇게 돼 있네요. 불속성을 한번 입장을 한번 해볼게요. 오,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타락의 불의 권위자, 딜을 많이 넣으려면 좀 가까이 놔야 될 것 같은데, 자, 이런 식으로 클리어 했습니다. 속성 던전의 유물 뭐 이런 것도 받았고요. 보스도 상당히 크고 퀄리티가 좋아요. 용가리들도 조금 귀엽게 생겼고요. 이쪽 우측에 메뉴가 있는데요. 임무 업적 이런 게 있습니다. 퀘스트 등을 깨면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 모두 받기 이렇게 해서 받을 수도 있고요. 업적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하다 보면은 이런 보석이 좀 쌓이겠죠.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, 자, 다이아몬드가 1100개가 됐으니까 5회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좀 좋은 게 나오기를 바라면서, 과연? 어? 파란 거 하나 나왔다. 자, A등급 하나 나왔고요. 오, 이거 나왔네요. 좋아요. 그런데 A등급이 나왔는데 이걸 부활을 바로 못해요. 이거를 좀 기다려야 할 수가 있습니다. 좀 아쉽네요. <laughs> 바로 까고 싶은데. 네, 오늘 드래곤빌리지X 방치형 RPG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. 이 게임은 방치형 RPG이다 보니까 그냥 잠수를 좀 태어나야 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. 귀여운 드래곤들이 나와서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. 퀄리티도 꽤 이 정도면은 좀 나쁘지 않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간단해서 굉장히 괜찮았습니다. 근데 조금 화질이 그렇게 많이 좋아 보이진 않지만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. 드래곤들도 종류를 보니까 나중에는 좀 좋은 드래곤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SS 등급이 가장 좋은 것 같은데요. 이런 것들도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이러겠죠.
그냥 부담없이 즐기기 좋은 방치형 RPG 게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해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